사도행전 오 장 아나니아와 삽비라. 오 장 일 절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오 장 이 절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오 장 삼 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오 장 사 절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느냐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오 장 오 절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오 장 육 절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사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오 장 칠 절 세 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오 장 팔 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오 장 구 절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내 가리라 하니. 오 장 십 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오 장 십일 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사도들이 표적을 일으키다. 오 장 십이 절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오 장 십삼 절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오 장 십사 절 믿고 주께로 나아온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오 장 십오 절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오 장 십육 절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사도들이 능욕을 받다.
오 장 십칠 절, 오 장 십칠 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오 장 십팔 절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오 장 십구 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오 장 이십 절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오 장 이십일 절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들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오 장 이십이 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오 장 이십삼 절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오 장 이십사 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욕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오 장 이십오 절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오 장 이십육 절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하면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오 장 이십칠 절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오 장 이십팔 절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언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오 장 이십구 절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오 장 삼십 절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오 장 삼십일 절 이스라엘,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오 장 삼십이 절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오 장 삼십삼 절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오 장 삼십사 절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오 장 삼십오 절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오 장 삼십육 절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매 사람이 약 사백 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오 장 삼십칠 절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깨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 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오 장 삼십팔 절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오 장 삼십구 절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오 장 사십 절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오 장 사십일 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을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오 장 사십이 절 그들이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네, 이상 사도행전의 오 장 내용이었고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 증인의 자세. 본문은 공회에서 신문받는 사도들의 말과 행동으로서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자세를 교훈한다. 이를 지시하는 대로 순종하여 전했다. 사두개인들은 이상주의자들로 부활을 믿지 않았다. 또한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여 예수 믿는 증인을 미워하였다. 그래서 사도들을 잡아 가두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보내어 그의 능력으로 석방하여 성전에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 하였다. 그들은 박해와 체포가 있는 것을 알았지만 지시하신 대로 순종하여 전했다. 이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였다. 산헤드린의 권세는 막강한 것이었다. 그들은 그 권세를 가지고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은금했다. 그러나 그들은 적대자들이 자인한 대로 이 가르침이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되도록 말씀을 증거했다. 그것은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순종했기 때문에 가능하였다. 순종이란 절대적 복종을 말한다. 삼. 담대히 복음만을 전하였다. 사도들은 구차한 변명을 하거나 목숨을 구해달라는 애거를 늘어놓지도 않았다. 오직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과 회개, 그리고 죄사함과 예수의 주 되심만을 전했다. 그들은 자신들이 이 복음의 증인됨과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했던 것이다. 성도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복음의 능력이신 예수님만, 예수님만을 전하는 순종하는 일꾼이 되어야 하겠다. 네, 이상 사도행전의 오 장 내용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